자, 육성으로 먼저 인사를 드렸고요. 이제 마이크 네, 건네주시면 마이크와 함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또 처음 만나는 자리라서 네, 마이크 없이 또 우렁차게 인사를 드려봤고요. 이제 마이크를 받고 한 분씩 개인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킴 씨부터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호랑이 기운처럼 센 파워풀한 메인 보컬 인도네시아에서 온 킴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네, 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그룹으로 한국까지 온 메인 댄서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연 씨.
안녕하세요. 저는 이온 음료보다 맑고 투명한 매력을 가진 비비업의 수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업의 파워 E를 담당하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막내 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먼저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수연입니다. 우선 이렇게 컴백과 동시에 기자님들께 처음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자리를 가지게 되어서 어, 조금 설레기도 하고 너무너무 긴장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존과는 다른 비비업의 새로운 모습으로 어, 리브랜딩된 모습으로 기자님들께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자리인 만큼 어떻게 봐주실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자, 이어서 킴 씨의 소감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킴입니다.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팬분들께 빨리 신곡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rebranding 된 저희의 모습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내주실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기대돼서 오늘이 오길 정말 기다렸거든요. 정말 노력도 준비도 많이 한 신곡 House Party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멤버분들에게 더욱더 의미가 깊은 곡인 것 같습니다. 이번 쇼케이스가 우리 비비업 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데요. 데뷔 후 처음으로 오프라인을 통해 기자님들께 인사를 드리는 순간입니다. 굉장히 떨릴 것 같은데요. 현재 어떤 마음인가요, 지윤 씨?
지윤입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기자님들께 인사드리는 순간인데요. 너무 떨리고 경이로워서 제가 태어났을 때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비비업이 저와 함께 갓 태어난 것 같다고 비유했는데요. 이런 특별한 순간에 멤버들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어, 태어난 순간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팬 씨 기분이 어떠시죠?
네, 저도 쇼케이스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기도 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다. 다들 이렇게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네, 처음으로 비비업을 또 정식으로 기자님들께 소개하는 자리인 만큼 정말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개인 사진 촬영 후에 단체 사진으로.